오늘도 무사히.
오늘도 바이.
맛있겠다. 누가 만들었어?
모두가 함께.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은 선물.
야.
미쳤나봐. 아빠, 너네 아빠가 치즈 노래 부르는 거 어떻게 알았어? 헐.
이거 치즈 자르는 거.
아빠. 이것 봐.
어? 야, 엄마 아빠보다 니들이 낫다.
나 니네한테 엄마, 무식이한테 아빠라고 부르면 안 되겠네. 끔찍해. 이응이 이렇게 작았나 얘? 이응이 아니라 점 아니야?
그 정도로 작다고?
어, 그냥 점이야. 봐봐. <laughs> 점이라니까?
봐봐, 이응이 아니야. 점이야, 점.
어, 이응이 좀 작긴 하네.
여기서? 더 가서? 홍콩.
저기서 좌회전하라고 돼 있어? 어떻게 돼 있어?
어, 9시 방향.
음,
한 바퀴 돌아요. 왼쪽이지.
음.
후. 역시 옛날 노래가 따라 부르게 할 수 있구만. 아까 최신곡이라 1도 몰랐네.
뭔가 마음이 편해?
신이 나.
<laughs>
이제 좀 외곽에 나온 것 같다.
그러네요.
그러네. 여기가 남양 방조제인 거 보니. 평택, 알았다, 알았어.
신호, 신호! 신호, 신호!
<laughs> 우리도 아버님 말씀 진짜 안 듣는다.
왜?
아버님이 아까 그러시잖아. 항상 미세먼지 많으니까 어디 가지 말라고.
헬멧 쓰고 있잖아.
어디 가지 말라고 그랬잖아. 어쨌든.
헬멧을 쓰고 있잖아, 그래도.
<laughs>
원래 자식은 좀 부모 속 좀 세게 줘야 제맛. 퇴퇴퇴!
퇴퇴퇴.
<laughs> 내 새끼는 안 돼. <laughs> 나 극단 이기주의니까.
니, 네가 속삭인 만큼 넷이서 속삭여 줄 거다 아마.
그렇다면 자동 다이어트인데? 원래 맘고생이 최고인데.
<laughs>
뼈만 앙상하건니 네 명이서 지랄을 하면. 들어갈까? 갈까? 그냥 가?
좀 들어가.
얘가 너무 천천히 가잖아.
응,
갈 수 있을까, 내가?
응.
위험해?
훅 당겨서 가야 돼. 깜빡이 켜고. 그렇지.
1차선 가, 어떻게?
그래서 뒤에 바이크 들어 지나간다.
어, 얘들아, 너희 안 무섭니?
남자아이가.
무서워. 남잔 사람 아니야? 안전이 제일이요. 우와!
<laughs>
대가리가 계속 흔들린다고. 우와! 우와! 와, 미쳤다, 진짜. 천천히 가야겠다. 무섭다.
<laughs> 정말 뿌옇구만. 약간 공기에서 흙 냄새가 나는 것 같지 않니?
나는 안 그런 것 같아, 아빠.
알았다, 이 자식아.
<laughs> 짜잔! 100km 남았다. 가겠어, 월월 날아가겠어. 널 안아주겠어. 내 모든 걸 주겠어.
약간 지금 레프트 훅 두 번 들어왔다. 훅훅 이렇게.
바람이?
어. 약간 머리를 치는 듯한 느낌의 훅이었어.
나는 지금 계속 left right를 맞고 있는데.
지금 약간 세게 레프트 훅이 두 번 들어왔어. 싸우자 이 개자식들아. 수가 있어. 네가 원하는 걸 시간을 기다려왔어. 이젠 널 갖겠어. 오. 야야야야야.
어,
야야야. 와, 오지게 때려 맞으면서 가네 지금.
한동안은 안주 걱정 안 해도 되겠네.
이제 한 시간만 가면 된다. 왜?
네. 내려가서 좌회전이에요.
오케이. 신호, 신호, 신호! 좌회?
응.
여유 있네. 중립에 놓고 뒷브레이크로 잡고 손을 푼다고? 여기 지금 약간 왼쪽, 오른쪽 높이 다른데요? 간다!
스톱, 스톱, 스톱.
다행이다, 그래도. 중립에 놓을 수 있어서. 좌회전 다음이야?
응.
준비하시고. 쏘세요.
Go.
직진인가요?
어.
2차선으로 가?
어.
와, 바람 진짜 많이. 태안군.
태안군 관광 안내에서.
어, 저기 주유소다.
어,
나 어떻게 서? 여기?
내가 그 뒤에 쓸게.
여기?
어,
그래서 게꼭지가 유명한 거야?
그럼.
그럼 호박고구마는? <laughs> 안녕했다.
<laughs>
<laughs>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지? 연수는 어떻게 그럴 수 있지, 엄마한테? 엄마가 아무리 그런 말을 했다 그래도 어떻게 같이 반지를 빼지? 아, 워치를 빼지? <laughs> 집안꼴 잘 돌아간다.
격이 없는 거지, 격이. 한마디로. 자기 코너 잘 탄다.
이 춤이,
좀 아까 거는 꽤 깊은 코너였는데, 그래도? 안면도에 자전거 라이딩 하러 오잖아, 자기야.
어,
그러면 이제 이게 지금 라이딩하는 길이야.
굉장하니.
응,
여기에 라이딩 오는 애들이 남녀 커플이 있다.
응.
그럼 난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
뭘.
헤어져.
<laughs> 왜?
보통 인간이 아니니까.
<laughs>
너 말려 죽일 놈이다. 헤어져. 세상에 반은 남자. <laughs>
너나 잘해.
오케이, 오케이.
잘 탄다니까, 이제는.
나?
옛날에는 이 정도 코너면 무서워요. 잠깐만, 잠깐만 맨날 이랬는데.
이 춤이.
어, 이제는 뭐 쑥 놓네. 오, 멋지다.
와, 바다가 바로 앞이야?
응, 바닷가 바로 앞이야.
Oh my God.
멋있겠지?
My God. 오. <gasps> 진짜 바닷가 앞이네.
응. 이게 이호가 어디니까?
오호. 나는 못해, 아빠.
일단 여기다 이렇게 대봐.
신발 더러워질 것 같아.
꼬시래기나 뭐 그런 거 같은데?
오빠도 밥에 이렇게 말아놔.
자기 이런 거 좀 싫어하니까 이런 거 빼고. 진짜 맛있다. 맛있지?
부드럽네.
세 개가 동시에 터지네.